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에베소 삼 장 십사에서 십육 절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의 능력으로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사람은 영이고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살고 있습니다. 당신의 영 또는 속사람이 진정한 당신입니다. 육체 또는 겉사람이 약해질 수 있는 것처럼 속사람도 영적으로 적절히 공급받지 못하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인생의 위기들을 효과적으로 대처하려면 당신의 속사람은 항상 능력, 다시 말해서 기적을 일으키는 힘으로 강건해야만 합니다. 육체의 음식이 필요한 것처럼 당신의 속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묵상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속사람은 당신이 시간을 내어 영 안에서 방언으로 기도하고 말씀을 공부할 때에 강건해집니다. 또한 올바른 성품을 개발해야 합니다. 그러면 당신은 하나님의 일들을 더욱 효과적으로 하게 될 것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하지 못하거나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거부하지 못하는 것은 속사람이 연약하다는 의미입니다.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고 또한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지 못하도록 자신의 몸을 다스릴 줄 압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나는 기도하기를 좋아하지만 때로는 그렇게 하도록 나 자신을 추스릴 수가 없습니다. 또는 저는 영혼을 구원하기를 원하지만 말할 때 너무나 수줍고 겁이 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이 강건해지면 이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속사람이 강건하면 당신은 하나님의 일에 항상 열정을 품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좋아하게 될 것입니다. 속사람이 강건하면 말씀을 공부하는 것이 당신에게 신나는 경험이 될 것이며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관해서 말하기가 어렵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되는 것은 속사람이 강건해졌다는 증거이죠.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은 날마다 주님을 향한 열정을 발산하며 정상에 있을 수 있습니다. 속사람이 강건해지려면 육체의 음식이 필요한 것처럼 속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묵상이 필요합니다. 속사람은 당신이 시간을 내어 영 안에서 방언으로 기도하고 말씀을 공부할 때 더 강건해집니다. 당신의 속사람이 강건해져서 주님을 향한 열정을 발산함으로 정상에 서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